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가 어, 토끼띠이신 분들에 대해서 좀 십일월 양력 십일월 운기가 어떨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짜란! 오랜만에 처음 나왔죠. 오반기 점사를 좀 봐드리려고 해요. 스물네 살 기묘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스물네 살의 기묘생이신 분들 어, 이십이 년도 양력 십일월 달에 어떤 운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시는 말씀이 아가야 아직 이동할 때 안 됐다, 움직일 때 안 됐다, 조금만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좀 있고요. 우리 스물네 살 기묘생이신 분들이 마음이 이미 떴구나 라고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하시든 아르바이트를 하시든 지금 있는 장소에서 이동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올해는 얼마 안 남았잖아요. 조금은 지나시고 나서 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묘생이신 분들 스물네 살이시죠? 어, 아빠 자리가 비신 분들도 좀 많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빠를 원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좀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아빠에 대한 그리움이라든지 아빠에 대한 조금 좋은 감정을 가지고 나면 우리 기묘생이신 분들 조금은 어, 재수 좋은 한 달이 되실 것으로 좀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서른여섯 살 정묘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이게 오반기가요, 다섯 가지라고는 해도요, 집집마다 뽑는 게 다 다르고 제 맘대로 이게 잘 안 뽑혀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그냥 뽑혀지는 대로 그냥 어, 보여주시는 대로 말씀해 주신 대로 그대로 전달을 하는 거니까요. 양해 부탁드리고 우리 서른여섯 살 정묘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서른여섯 살 우리 정묘생이신 분들은 어, 우리 정묘생이신 분들은요, 으, 어, 양력 십일월 달이죠. 음력 시월 달이 다가오면 어, 내가 원하고자 하는 거를 얻을 수가 있다. 내가 인간관계에서든 아니면 금전으로든 아니면 내가 이사를 가도 좋다, 이렇게 이동을 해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어, 서른여섯 살 정묘생이신 분들을 이렇게 보는데요. 뭐가 보여지냐면 외국도 좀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으로 출장을 나가시든 외국으로 뭐 어떤 일 때문에 나가시, 나가셨다가 들어오실 수 있으면 그렇게 좀 실행을 해주신다면 재수 볼 일 있다. 재수 볼 일이라는 거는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 점 참고사항으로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십 대, 삼십 대 토끼띠이신 분들에 대해서 오반기 점사를 한번 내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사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이신 토끼띠이신 분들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